Wonderful day 내 맘속에
도와드릴까요?
It's a beautiful day. 웃음 짓게
주세요.
매일 지금처럼
저
너무 예쁘다.
이거 좀 입어볼게요.
너무 예뻐. 우와. 눈부시게 빛나 보였던 내 어린 꿈들이 눈앞에서 피어오르듯 너와 나 맞잡은 두 손에 흐르는 온기로 세상을 밝힐 것 같아. It's a wonderful day 내 맘속에 It's a beautiful day 웃음 짓게
백설 씨죠?
네.
매일 지금처럼 가슴에 나 행복 가득 품고 싶어.
감사합니다.
It's a wonderful day. 오늘 같은 날 라라랄라 라라랄라라라라라 오늘 같은 날.
저는요, 보석 좀 많이 붙여주세요. 반짝거리게요.
저는 더 섹시하게요.
네, 알겠습니다.
여기 진짜 강남스타일이다.
잘 보고 너네 샵에도 반영해. 야, 셰프들도 유명한 레스토랑 다 가본다잖아.
그래야겠다.
고마워, 소혜야. 이 은혜를 어떻게 갚니? 정말 예쁘다.
얼른 입은 거 보여줘. 또 신나게 한번 달려보자.
좋았어. 다음엔 나도. 난 트럭 타고 신나게 싱싱.
다채로운 즐거움 JTBC.